<laughs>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와탭랩스 개발자 서영일이라고 하고요. 회사는 2016년도 11월에 합류를 했어요. 처음에는 billing 시스템 개발 업무로 시작을 했고, 이후에 프론트 개발, 운영 업무도 잠깐 했었고, presales 기술 지원 업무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프론트 팀의 managing 업무를 하기 시작했고요. 올해는 이 업무를 조금 확대시켜서 개발팀장 역할까지 부여받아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력직이신데 와탭에는 좀 어떻게 합류를 하게 되셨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저는 그 사회생활은 개발자로 시작을 하진 않았어요.
음,
자동차 회사를 첫 직장으로 9개월 만에 접었고요. 그 이후에 사실 개발 쪽이 하고 싶어서 교육기관에 들어가서 일본어하고 자바 개발을 배우는 과정을 거쳤고요.
음,
그리고 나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인 개발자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8년간 일본에 있었고요.
음,
이후에 돌아오면서 개발 이제 초창기에도 목표가 있었는데 architect 업무를 하고 싶어서 꿈을 꾸고 있었고요. 일본에서 개발자로 생활을 접고 돌아올 때, L 모 회사의 아키텍처 부서에 입사를 해서 그쪽에서 5년간 생활을 했고요.
음,
이제 K 모사의 프로젝트로 나갔다가 번아웃 되면서 퇴직하고 나오면서 스타트업에 합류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 음. 그때 이제 와탭 뭐 서비스를 알고 계셨는지 아니면은 뭐 추천을 받아서 알게 되신 건지.
네, 번아웃돼서 퇴사하기 직전에 CTO인 김성주님하고 교류가 좀 있었고요.
네.
대형 SI 업체가 수행하는 전형적인 프로젝트, SI 프로젝트하고는 다르게 솔루션을 만드는 작업이 굉장히 재밌다고 매력을 느꼈어요. 그때부터 성조님하고 좀 교류가 있었고요.
음,
이후에 성조님 먼저 사실 그 퇴사를 먼저 하셨거든요.
음,
이제 저는 다른 회사 하나 잠깐 거쳤다 오긴 했는데 그러면서 연락은 계속 주고받고 있었고, 제가 합류할 자리가 없겠느냐를 성조님한테 문의를 했었고요.
음,
이렇게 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제 뭐 영일님도 아시다시피 와탭은 좀 직급이 없는 이제 체계인 회사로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이제 아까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지만 와탭에서 좀 유일하게 있는 이제 팀장 있는 곳이 이제 개발팀이에요.
네.
그 개발팀의 팀장님으로서 팀에 대해서 뭐 어떤 일을 하는지 뭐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프론트 팀의 managing 업무를 수행한 게 그리 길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프론트 팀의 프론트 전문 개발자로 시작을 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최근에 트렌드가 프론트에서 사용하는 개발 도구나 툴들 또는 뭐 사용되는 지식들이나 이런 것들에 제가 굉장히 해박한 것도 아니어서 다만 이제 조직의 미션은 이제 스타트업 회사다 보니까 조직이 이제 팽창해서 커져 나가기 위한 전 단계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프론트를 구성하고 있는 멤버들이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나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잡아줄 필요가 있어서 프론트 팀 managing 업무를 먼저 맡게 됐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론트 팀 managing을 시작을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프론트 개발에 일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만, 네, 이게 이제 뭐 리더가 어떻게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조직이 운영되는 게 굉장히 다른 모습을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작년 한 1년 동안 그렇게 경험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뭐 얼마 안 됐죠. 7월이니까. 개발팀 전체로 확대시켜서 이 조직을 좀 관장해달라라는 요청을 받게 되었고요. 사실 이제 제가 수행하는 업무는 뭐 개발팀 전반의 뭐 scheduling이나 진행된 사항들에 대한 관리, 그리고 CTO 보좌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뭐 대표님하고는 의사소통 채널로 제가 이제 그 개발팀이 진행하고 있는 사항들에 대한 내용들을 전달하고 뭐 중간에 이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얼마 안 되셨다고 하긴 했지만은 이제 영일님이 생각하시기에 좀 나는 좀 팀장직이 어떠신 것 같은지.
네. 사실 와탭이 타사하고 다르게 가지는 장점이 있어요. 뭐 사실 이제 저희는 20대 세력하고 40대 세력 이렇게 멤버들이 두 층으로 좀 나눠지긴 하고요. 일부 30대 아주 소수의 인원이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40대에 포진해 있는 인원들이 사실 업계의 경험도 많고 개발 경력도 굉장히 쌓이신 분들이거든요. 그만큼 이제 노하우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 개발자로 성장을 해서 연차가 좀 진행이 되면 이제 두 가지 갈림길에 서게 되죠. managing을 할 것인가, 아니면 개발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가라는 이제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제 국내 환경 같은 경우는 개발만 하게 내버려 두지 않는 환경이기도 하고요. 나이가 이제 되면 의뢰 관리직을 당연히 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게 시장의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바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다만 이제 와탭에는 그 40대 개발자들이 managing 업무 쪽으로 빠지지 않고 개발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이런 부분이 이제 타사하고는 굉장히 다른 강점이고 메리트라고 생각하고요.
음,
다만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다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중에 누군가는 조직이 더 팽창해서 관리 체계를 갖춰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역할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그런 역할을 부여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만 저도 완전히 개발에서 손 떼는 건 제가 바라는 바는 아니고요. 저도 한 50대 50 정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와탭 구성원으로서 일을 이제 계속 하고 계신데 좀 기억에 남거나 뭐 인상 깊었던 일이 있었는지 좀,
네. 사실 와탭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들이 뭐 개인적인 입장에서요. 모두 다 생소한 처음 하는 일들이에요.
음,
그래서 billing 시스템을 개발한 것도 그렇고 pre-sales 업무를 진행한 것도 처음이고요. 또 바깥에 나가서 기술 서포트 이런 작업을 하는 것도 처음이고 SaaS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고객 응대를 아주 밀접하게 하고 있는 상황도 모두가 새로운 일들이거든요. 이런 점들이 굉장히 새롭게 느껴지고요. 이전에 이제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여서 수행할 수 있다라는 점하고 또 SaaS 시스템을 뭐 대형 SI 업체나 이런 업체들에서 수행하는 개발 업무는 내가 하고 싶은, 내가 운영하는 시스템들을 개발하는 것들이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점은 개발은 그냥 개발대로 하고 그 결과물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볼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것도 있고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재밌죠. 내가 만든 시스템을 활용하는 고객들과 다이렉트로 친밀하게 접근할 수 있는 채널이 열려 있다는 점이 굉장히 저한테는 이제 보람이기도 하고 또 이제 이따금씩은 제가 만든 기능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때 그런 것들이 가장 인상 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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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 와탭에서 지금 계속 채용을 하고 있어요. 뭐 이제 팀마다 좀 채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개발팀에 혹시 또 새로운 이제 동료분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좀 어떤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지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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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규 멤버가 합류할 때 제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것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입니다.
음,
사실 이제 개발하는 데 필요한 것이 개발 능력이 아주 출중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뭐 아주 고도의 기술을 습득하고 있진 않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논리의 흐름과 사고를 정리할 수 있는 체계만 잘 갖춰져 있으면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 골수 개발자가 되는 지향점을 이제 거기에 두는 것이 아니고 주변의 동료들과 얼마나 원활하게 얘기할 수 있고 협업해서 과업을 진행할 수 있는가를 좀 더 원만하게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지금까지 이제 좀 계속 업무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좀 영일님한테 조금 포커싱을 맞춰서 이 일, 이제 뭐 퇴근을 하고 아니면 뭐 주말에 따로 별도로 좀 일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는 방법이 있는지, 뭐 취미생활 뭐 이런 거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는 성향이기는 해요. 다만 이제 요건 이제 일에서가 아니라 삶에 있어서 좀 뭐 인생의 굴곡이나 이런 게 겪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거나 한 일은 있었지만 일로는 네, 지금 받는 스트레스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다만 이전의 직장에서는 좀 뭐 조직 내에서 잘 팀원들이 관리가 안 되는 것들이나 그리고 뭐 아침부터 밤까지 심야까지 이렇게 근무했던, 사실 나를 다 놓아버리고 일에 묻혀서 번아웃되는 이런 것들을 경험한 적은 있지만 내가 즐거워서 내 서비스를 하는 그런 이제 주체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일로는 스트레스 받는 게 없는 것 같고요. 뭐 취미생활 뭐 이런 거 가지고 있는 것들은 요즘에는 좀 자전거 타는 것들에 관심이 있었어요.
음,
지금은 이제 사무실이 이전하면서 샤워 시설이 없어가지고 자전거를 못 타고 있습니다만 이전 사무실에서는 자전거로 출퇴근하기도 하고 요즘에는 이제 토요일 아침 정도?
아, 네. 어,
이 정도 자전거 타거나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요.
네.
구체적인 목표, 개발자로서의.
이 질문이 사실 사전 인터뷰 질문지를 받아보고 가장 어려운 질문이라고 생각했고요. 사실 여태까지는 그렇게 구체적인 목표까지는 세우질 못했어요. 이제 개발로 입문을 해서 초창기에는 한 5년 정도 하면 내가 중견 레벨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일본에서 살았었거든요.
음,
근데 8년 해도 그런 날은 오지 않더라고요.
음,
그때 생각은 어쨌든 지향하는 개발자로 입문했을 때 지향하던 것은 architect였고 또 architect 생활 해보니까 그게 아니라 솔루션 만들고 말만 architect가 아니라 실제 솔루션을 만들고 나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엔지니어들이 사실상 architect구나 이런 생각으로 돌아갔고 또 클라우드 시대가 도래하면서 클라우드 트렌드를 쫓아가기 위한 기술이나 이런 걸 습득하기 위한 목표도 가졌었고 또 뭐 업무와는 별개로 개발과는 별개로 50대까지만 개발을 하고 딱 은퇴할 수 있으면 참 행복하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근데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면 또 다르거든요, 목표가.
음,
이제 뭐 쟁쟁하신 40대 개발자분들하고 같이 함께하고 있는 상황을 이고 또 존경할 수 있는 선배, CTO, CEO 이런 분들하고 같이 작업을 하니까 아직 나는 갈 길이 아직도 멀었구나 이런 생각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뭐 그래요. 은퇴하는 날까지 계속 개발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와탭은 이제 스타트업인데 저희 스타트업이랑 대기업이랑 아무래도 좀 프로젝트팀이 좀 젊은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외에 이제 이런 사이에서 이제 개발자 취업을 고민하는 좀 친구들한테 좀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게 장단이 되게 있어요. 저도 작은 회사에서 시작을 해서 큰 회사 조직으로 옮겨간 케이스인데, 사실 이제 기술을 막 익히고 그 개발에 나의 무기가 될 도구들을 챙기는 데는 회사의 크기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걸 느꼈거든요. 비교적 건전한 문화를 가지고 뭐 기술적인 토대가 있는 스타트업이라면 어쨌든 지금 앞서 말한 그런 재료들을 갖추는 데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뭐 그런 상황에서 와탭은 뭐 괜찮은 선택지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스타트업을 시작해서 대기업으로 이직하는 사람들, 대기업으로 시작해서 스타트업으로 이직하는 사람들, 뭐 이거에는 뭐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작은 회사들 스타트업에서는 뭐 아주 조직화된 체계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대기업 같은 경우는 분업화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업무 바운더리가 명확하게 갈려져 있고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영역의 크기도 좀 작을 수 있어요. 작고 깊게. 하지만 뭐 그 조직의 체계나 뭐 이런 것들은 뭐 익혀놓으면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는 양쪽의 경험을 다 가지고 있고 양쪽을 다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갖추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취업 전에 신입을 대상으로 한다면, 그쵸.
음,
나의 수준에 맞춰서 어정쩡한 회사에는 가지 말라라는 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나의 목표를 높게 잡거나 아니면 뭐 기술 토대를 닦을 수 있는 회사에 가서 재료들은 좀 챙기고 있어야 이후에 선택지가 좀 넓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는 하고 싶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이 질문은 아무래도 제가 좀 다 넣을 예정이거든요.
네.
이걸 좀 헤드라인으로 좀 쓸 생각이기도 하고, 그래서 개발자란 뭐뭐뭐다.
네.
이제 좀 자유롭게 얘기를, 뭐 문장 얘기해 주셔도 되고, 뭐 단어로 딱 해주셔도 되고, 예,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뭐라고 해야 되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직업이다. 왜냐면요. 나는 머리만 가지고 먹고 사는 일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사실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 생각하는 하다 보면, 아니, 조금 이제 뭐 관점이 달라진 건 있기는 해요. 제조업 같은 경우는 선배들이 쌓아 올린 토대 위에서 생산 라인을 어떻게 가져가고 어떻게 효율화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이 과제가 되고, 사실 기반이 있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내가 들이는 노력이 그렇게 크지 않아도 어느 정도 갖춰진 체계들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그 먹고 살 수 있는 토대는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제 뭐 나중에 와서 생각하기에는 이제 아, 이런 것들이 부럽다라고 생각을 한 적도 있는데, 개발로 입문하던 초창기에는 그냥 그러고 싶었어요. 우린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어디 가서든 개발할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구글 신의 도움이 있긴 하지만, 네.
음,
나의 논리적 사고와 내가 경험한 것들, 내가 익힌 language에 대한 지식만 있으면 나의 업무를 하는 데는 충분한 재료는 갖춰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뭐 굉장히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평소에는 사실 이게 계기를 마련해서 이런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거라서 뭐 이걸 계기로 뭐 관리팀과 개발팀, 이제 개발팀 위주의 회사이다 보니까 개발 멤버들 이외에 다른 멤버들이 조금 나한테 관심이 좀 소홀한 거 아닌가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걸 계기로 좀 완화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